자, 일단 P 같은 경우는 이거 A랑 그 다음에 B랑 합집합한 거랑 A랑 C랑 합집합한 건데 아무래도 여기 둘 다 A가 있으니까 좀 A를 중심으로 생각을 해 보면요. B랑 C가 어떻게 생겨야지 이제 합했을 때 같으냐 라고 하면 A가 A 안에서 B랑 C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B랑 C랑 A 안에서 자유롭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합집합한 결과가 뭐가 나오면 이제 A가 나오고 여기도 합집합한 결과가 A가 나옴으로써 이제 좌우변이 이제 A 집합으로 같은 거지. 그죠? 이런 상태면 되는 거야. 이게 P의 상황인 거죠. 다른 경우가 있을까? 있긴 해요. 다른 경우가 B랑 C랑 같은 경우가 있긴 합니다. 이렇게 B랑 C랑 같은 경우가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QR도 다 해당되는 거니까요. 딱히 이제 PQR을 구분 짓는데 역할을 하진 않아요. 그다음 Q 볼게요. A랑 B랑 겹치는 부분이랑 또 A랑 C랑 겹치는 부분 같더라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교집합이 여기도 또 A가 공통적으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A가 있기 때문에 A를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B랑 C랑 이렇게 있는데 A가 여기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지? 이렇게 되면 교집합한 결과가 뭐가 나와? 교집합한 결과가 A가 나오는 거지. 이것도 A랑 C랑 교집합 결과가 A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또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뭐 B랑 C랑 같은 경우 당연히 되고요. 그지? 근데 별 차이를 못 만들어내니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아예 A가 아예 바깥에 있으면 어때요? 그 다음에 B, C는 이제 저쪽에 있는 거지. 이렇게 있으면 A랑 B랑 교집합했을 때 뭐 나와? 공집합이 나오는 거예요. 공집합이 나오는 거지. 그지? A랑 C랑 교집합했을 때도 공집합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좌우변이 공집합으로 같을 때가 있는 거지. 요런 상황이면 되겠네. 이게 전체 집합, 이게 전체 집합 이렇게 있을 때가 있다. 이게 두 가지 경우의 수 가능한 거고요. 이제 Q입니다. 얘가. R도 한번 볼까요? R은 A랑 B랑 차집합한 거랑 A랑 C랑 차집합 다 A를 중심으로 지금 식을 좀 봐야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뺐을 때 같다라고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좀 보편적으로 생각할 만한 게 A가 있는데 B랑 C랑 관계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손 거지. B랑 C랑 A가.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없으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겹치는 부분이 좀 없으면 그러면 A에서 B를 빼도 이게 공집합이 되는 거지, 그지? 공집합이 되는 거지. A에서 C를 빼도, 아, 공집합이 아니네, 미안. 그냥 A가 되는 거지. 겹치는 부분이 없으니까 그냥 얘가 A가 되는 거고요. 우변도 A랑 C랑 빼면 이게 A가 되는 거죠. 이렇게 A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지? 근데 또 얘가 또 공집합이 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야. 아, 공집합이 되는 경우도 있지. 어떤 경우가 있어? 공집합으로 같은 경우가 있어. 좌우변이 공집합으로 같은 경우가 있는 거지. 어떤 경우야? 이렇게 B랑 C 교집합에 A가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있으면 A에서 B집합, A에서 C집합을 뺐을 때 전부 다 공집합이 나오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 Q랑 이게 R이잖아. Q랑 R이랑 사실 이제 똑같은 얘기가 똑같은 경우의 수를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Q는 R이다 하는 4번이 맞는 거고, 뭐 R이 Q다 이렇게 해도 맞는 거지 뭐. 18번이었고요. 그다음 20번. 20번을 보시면 어때요? 일단 이거 봐봐. 요런 게 수수께끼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P가 Q다라고 이게 성립을 하려면 어때야 돼? Q가 더 큰 집합이어야 되는 거지? 요렇게. 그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게 좀 이상하지 않아? P도 그러니까 뭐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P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P의 여집합도 Q에 포함되고, P의 여집합이 어디야? 이게 P의 여집합이잖아. 이것도 Q에 포함되고, 그 다음 P는 이게 P잖아. P도 Q에 포함되고. 이게 무슨 뜻이야? 요거 수수께끼를 맞춰줘야 돼. Q가 전체 집합이란 얘기야. 야, 이거 좀 어렵죠, 그죠? 이렇게 생긴 거야. 그래서 P가 이게 요 뜻이 Q가 전체 집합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R의 여집합이 P에 포함된다. 그런 얘기지. 그치? 그럼 요거 좀 섞어보면 P가 있는데 R의 여집합이 이게 이렇게 쓰세요. R의 여집합이 이렇게 포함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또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게 R의 여집합입니다. 그럼 R은 뭐야?
R은 뭐야? R은 이제 여기가 R인 거지. 그지? R의 여집합의 여집합이 R인 거지. 그지? 그래서 요거가 지금 요 테두리니까 바깥쪽이 되는 겁니다. 이런 상태로 우리가 상황을 파악해 놓고 이제 기역부터 보시면 P의 여집합은 어디야? 여기가 P의 여집합이지? 그게 Q에 포함된다. 이게 맞는 거고, 그지? 니은은 이게 뭐야? 요거 여기는 이 차집합을 뭐로? 교집합 R의 교집합, 그 다음에 P의 여집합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R이랑 P랑 교집합 해봐라. 그러면 R은 어디 있어? R이 지금 여기가 R인 거야. 이 부분이 R이죠. 그 다음에 P는 여기가 P지. 여기가 P죠. 그 겹치는 부분 어디야? 여기 도너츠 모양 여기네, 그지? 그 여기가 지금 공집합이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지, 그지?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는 저기 드모르간 법칙 써볼까요? 드모르간 법칙 써보면 아이고. 여기가 R 교집합 P의 여집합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지? 요게 지금 Q에 포함되냐? 이게 지금 디귿이야. 그럼 이제 R이랑 P랑 교집합하면 어디야? R은 어딥니까? 이게 R이죠. 이게 R이고 P는 어디가 P야? 여기가 P지. 그쵸? 그래서 R이랑 P랑 교집합하면 어느 부분데? 여기가 도너츠 모양이 되는 거지. 이 도너츠 모양이 되는 거고 그게 Q에 포함되는 게 당연하지, 그지? 왜냐면 Q는 전체 집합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기역, 디귿이 답이 되겠다, 그죠?
여기가 또 두 개일 수도 있고, 그지? 하나? 그 다음에 C는 뭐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두 개? 뭐 이렇게 조건을 줬네. 애매하게 일부러 좀 겹치는 게 있게끔 준 것 같아. 야, 이게 하여튼 이게 참 수수께끼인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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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딱 더하면 딱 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겹치는 부분이, 그러니까 하나의 원소가 여기도 counting되고 여기도 counting되는 상황은 없는 거야. 이해되냐? 하나의 원소가 여기 여기 이렇게 뭐 동시에 counting되는 건 없는 것 같아. 왜냐면 딱 다섯 개가 나와, 그죠? 그러니까 두 개를 배치를 해보면 하나는 뭐 여기 하나니까 무조건 여기 하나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그죠? 하나가 여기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한 개. 그 다음에 여긴 두 개 있으라니까 여기도 두 개 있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두 개가 만약에, 야, 이것도 어렵네. 수수께끼 푸는 것 같네. 두 개가 있잖아. 여기 여기 합쳐서. 근데 만약에 여기 하나 하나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는 이 A에 대한 순수한 B 요 부분에 이미 하나가 있기 때문에 하나가 이미 카운팅이 된단 말이야. 그치? 이렇게 되니까 안 되고 두 개가 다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개가 있으라니까 두 개가 어떻게 있어야 돼? 두 개가 얌전히 여기에 두 개가 있어야 돼. 왜냐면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그럼 여기가 세 개가 카운팅 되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고. 그치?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겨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이렇게 생겨야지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경우가 혹시 있을까? 다른 경우가 한번 그려볼까? 뭐 이런 거야. 원래 모의고사 문제가 모의고사 기출이잖아요. 원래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를 뭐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보자. 하나를 여기다 이렇게 두면 이미 이 부분이 이 부분이죠. 순수한 B 이 부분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쵸? 그럼 여기는 A 교집합 C, 아니죠. B 교집합 C 여기 부분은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만 와야 되는 거고 여기는 하나만 와야 되는 거고 이렇게밖에 못 오거든. 그러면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의 원소가 여기도 카운팅되고 여기도 카운팅되는 뭐 이러한 상황이 나오니까 안 되는 거야. 세 개가 다 나왔잖아. 전체 다섯 개 나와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해도 되나? 근데 또 무섭게 또 이렇게 해도 되네. 왜냐면, 야, 이거 참, 왜냐면 그렇지 않습니까? 밖에 두 개 있으면 되잖아. 그치? 야, 난 이렇게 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밖에 두 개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밖에 두 개 있으면 되니까. 아니면 이쪽 다른 데 두 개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이게 경우의 수가 엄청 많은 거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뭐 어쨌든 다른 경우도 있을까? 그래서 이 문제의 본질은 사실은 집합이라고 표현을 해놨지만 경우의 수 문제인 거야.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한번 만들어 보자. 뭐 그런 얘기인 거지. 다른 방법도 있을까? 하나 더 그려보자. 다른 방법. 뭐 이런 싸움입니다. 자, 또 머리를 굴려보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두 개가 다 여기. 두 개가 다 여기 있을 수는 없어. 그러면 여기는 두 개가 카운팅 되지만 여기도 두 개 카운팅 되니까 탈락이야. 그지? 그래서 하나 1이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고 두 개가 다 이쪽에 있는 경우 안 되고 1.
아니, 이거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딱 두 가지 있을 수 있겠다. 요렇게. 이거밖에 없네. 그래서 이제 기역 같은 경우는 A 교집합, B 교집합, C 이 부분이 공집합인 경우는 없는 거야. 그래서 기역이 맞는 거죠. 니은 A 교집합, B 교집합, C가 2면, 그러니까 요 얘기하는 거야. 2면 얘가 2다. 얘가 2면 C의 원소의 개수는 4개다. C의 원소의 개수가 4개다. 이 맞는 거지. 그치? 이게 니은 상황인 거야. 디귿. 원소의 개수를 다 곱해놨네. 요거의 최대값, 최소값. 그지? 그걸 더하면 42다. 뭐 그런 얘기야. 뭐 해봐야지 뭐. 이거부터 들어가 보자. 이거는 어떻게 돼? 얘는 2개, 얘는 3개, 얘는 4개. 그죠? 원래 이런 거야. 모의고사 문제가. 2 곱하기 3 곱하기 4. 그럼 얼마지? 6, 4, 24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또 무서운 점은 뭐냐면, 이 문제의 무서운 점은 아까 여기 지금 3개 등장했지. 나머지 등장 안 한 2개의 원소들은 어떡할 건데? 그게 디귿에서 쓰이는 거야. 이걸 펼쳐보자. 자, 이걸 펼쳐봅시다. 어떻게 펼치냐? 자, 여기 1, 1, 1 이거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애들이고 나머지 두 개를 집어넣어야 돼요. 나머지 두 개를 집어넣어 봅시다. 어떻게 집어넣냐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집어넣어야지. 이걸 왜 풀고 있나 싶죠? 시욱한 2를 여기다 집어 다 해본다. 결론 다 해본다 이런 얘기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떻게 될 수도 있어. 해보자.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 들어갈 수 있고요. 또 어디 들어갈 수 있지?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여기 들어갈 수 있지. 그지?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여기 못 들어가지. 왜냐면 이미 하나로 통제돼 있잖아. 한 개만 있어라. 여긴 두 개만 있어라 통제돼 있고 여기도 하나, 여기는 두 개 있어라 통제돼 있으니까 여기 갈 수 있는 거야.
그럼 2가 여기도 갈 수 있는 거잖아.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어떻게도 갈 수 있어? 여기도 갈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쵸? 하지만 끝이 아니잖아. 왜냐면 하나하나 갈 수 있잖아. 이 두 개가 이렇게 하나하나 갈 수 있잖아. 이렇게 두 개 갔잖아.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이렇게도 되잖아. 이렇게 가는 겁니다. 다 세는 거예요. 들어가 봅시다. 일단 이건 셌죠? 이거부터 해볼까? 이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해볼까? 이것도 한번 세볼까? 이것도 가장 그거잖아. 이것도 가장 좀 뭐랄까 최소값 후보죠? 최소값 후보입니다. 얘가. 그지? 이 친구 한번 해보자. 이 친구
근데 걔는 전체가 다섯 개가 아니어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두 개를 여기다 빼는 거지. 두 개를 바깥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치? 바깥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래가지고 이거 세면 어떻게 돼? A는 A 하나, B는 B 두 개. 아담하죠? 얘는 C 세 개. 요게 아마 제일 최소값이지 않을까? 요게 아주 후보고요. 1번 같은 경우는 얘는 어떻게 돼? A 세 개, B 두 개, 세 개. 9, 2, 18. 이건 어떻게 돼? 세 개. 여기는 5, 하나, 둘, 셋, 네, 네 개. 오호, 오호. 9, 4, 36. 3, 2, 5. 오, 이거 뭐야? 다섯 개인가? 오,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 이제 30. 그죠? 이거는 3, 2, 4, 6, 4, 24. 요거는 3, 3, 3, 27. 요거는 3, 3, 4. 이렇게 해서 9, 4, 36. 이렇게 돼요. 그지? 그러니까 최대값은 이게 최대값, 얘네들이 최대값이고 최소값은 6이라 가지고 곱하면, 아니 더하면 42가 나오는 게 맞아요.
뭐 이런 얘기였어. 아따, 문제 모의고사 문제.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다 풀고 나서 얘기지만 이 최소값이 되려면 이 최소값 되는 상황 같은 경우는 좀 납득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왜냐면 가장 원소가 좀 듬성듬성 있으니까 이게 납득되고, 그 다음에 이거 최대값 찾을 때 이게 문제인데 아무래도 여기 있는 애들은 좀 제외해야 되지 않겠냐? 그치? 우리가 틀을 하나 잡았을 때 우리가 이렇게 시작을 했잖아. 근데 나머지 두 개의 원소를 여기다 놓을 건가 여기다 놓을 건가 여기다 놓을 건가를 좀 고민했잖아. 근데 잘 생각해보면 여기다 놓으면 무조건 손해인 게 가장 원소의 개수가 곱했을 때 커야 되니까 아무래도 하나의 원소가 공통적으로 여기도 카운팅되고 여기도 카운팅되는 교집합의 원소가 배치가 돼 있어야지 이것도 원소의 개수 커지고 이것도 원소의 개수 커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기에 배치하는 게 맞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배치한 애들이 얘가 최대값 상황이 나오는 거지. 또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지. 하나라도 이렇게 좀 비효율적인 영역에 원소가 배치되면 그러면 좀 적은 값이 나오는 거예요. 정신이 오락가락하네요. 강시호 학생. 자, 이렇게 해서 이제 <laughs> 19번이어서 기니피였다. 안 풀어줄 것 같긴 하다.
아, 진도를 안 나갔어요, 아직.
아, 어.
해주시거든요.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래도 학교에서 풀어주네.
네.
다행이네. 학교에서 그럼 여러분들은 미리 푸놓고 뭘 봐야 되냐면 선생님 뉘앙스를 봐야 돼.
아, 강조?
어. 그러니까 그런 걸 봐요. 되게 왠지 그 가르치는 애가 자기 취향인 것 같다. 그게 중요해요. 아무래도 사람이니까 취향을 탄단 말이야. A가 7 이렇게 있으면 조건이 뭐 많네. 6이고. 그죠? 호호.
이게 뭔 뜻이야? 오, 이거 잘 풀었네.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는 뭐 원소의 개수가 6개라는 뜻이고 이게 지금 뭔 뜻일까? 오, 이거 해석을 잘했네요. 어려웠을 텐데. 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으면 둘이 겹치는 게 3, 4, 3, 4, 5 겹치고 여기는 6, 7 있고 여기는 1, 2 있나? 뭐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A 차집합 X랑 B 차집합 X랑 같대. 이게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X는 어떤 조건을 얘기하는 거야, X가?
X에 3, 4, 5 빼고 다
3, 4, 5 빼고 다 있다. 와, 훌륭한데? 근데 3, 4, 5는 굳이 빼야 돼? 3, 4, 5는?
있어도 되는
그렇지. 훌륭하다. 그러니까 여기는 고유한 B랑은 구별되는 순수한 A 부분이 반드시 있을 텐데 1, 2가. 그래서 같을 리가 없는데 왜 같아? 얘가 빼주니까. 그다음에 여기도 B도 순수한 B가 반드시 있을 거란 말이야. 순수한 B가. 여기 6, 7이라는 애가 반드시 있을 건데 무슨 수로 같아? 여긴 6, 7이 없는데 얘가 6, 7을 갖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X는 1하고 2하고 6하고 7을 전부 다 X가 갖고 있어야 되는 거지. 3, 4, 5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죠. 잘했다. 그 다음에 다 조건은 X에서 A를 빼고 X에서 B를 빼서 겹쳤을 때 공집합이 아니다 이런 얘기, 겹치란 얘기거든. 얘네들이 겹치는 게 있다는 얘기인데 얘네들이 겹치는 게 있다는 얘기야. 이건 뭔 뜻이지? 조금 더 이건 뭔 뜻일까? 알아? 넌 알아?
3, 4, 5 중에서 하나는 반드시 빠져야 된다.
하나는 빠져야 된다? 근데 뭐 X에서? 근데 X에서 뭐 X가 만약에 뭐 이 중에 하나를 빠뜨렸다고 치면 X가 뭐 이렇게 4, 5만 가지고 있다고 쳐봐. 그러면 여기서 빼면 이게 그냥 공집합 돼버려. 그지?
쌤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기다려봐. 이것도 공집합 돼버리는 거야.
이렇게 많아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X는 저기 여기 있지. 전체 집합이 1부터 어디까지야? 10까지잖아. 그러니까 여기 등장하지 않은 1, 2, 3, 4, 5, 6, 7, 8, 9, 10 중 하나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런 얘기인 거지. X에서 A를 뺀 거가 그러니까 나에서 얻은 정보에 의하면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X에서 A를 빼잖아? 그러면 뭐가 남냐면 순수한 B 부분이 남을 거 아니야. 여기 6, 7이 남을 거란 말이야. 그다음 여기서는 X에서 B를 빼면 여기 순수한 A 부분이 남을 거란 말이야. 1, 2. 왜냐면 여기 얘가 있어야 되니까. 얘네들은 어차피 교집합 해봤자 당연히 겹칠 수가 없으니까 이게 공집합이 될 건데 공집합이 안 되는 이유는 8, 9, 10 중 하나가 있다는 얘기야. 얘네들은 관계가 있어 없어? 얘네도 없어. 왜냐면 어차피 A 뺄 때 다 없어져 얘네들은. X에서 얘네들 3, 4, 5는 무조건 A 빼면서 없어지고 B 빼면서 없어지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그럼 이걸 종합해서 X를 좀 정해보면 X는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일단 1, 2, 6, 7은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고 남는 원소가 3, 4, 5 겹치는 애들. 얘는 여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8, 9, 10 중에 8, 9, 10 중에 하나를 반드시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여기 X의 원소의 합이 최소값이었으면 좋겠대. 그러면 8, 9, 10 중에 이왕이면 누굴 가지고 와야 돼? 8 가지고 오는 게 맞다는 얘기야. 8을 좀 껴주는 거죠. 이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니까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지. 답은 뭐야?
아, 근데 개수가 6개 있어야 돼서.
아, 개수가 6개 있어야 돼? 와, 이거 진짜 잘 냈다. 맞네. 개수가 6개 있어야 되니까 thank you. 그러니까 하나 더 있어야 돼. 영입을 해야 돼. 그럼 영입하려면 남는 애들이 얘네들인데 아무래도 3 데리고 오는 게 맞네. 그지? 아, 이거 잘 풀었네요. 3까지 데리고 오는 거죠. 이렇게. 3을 데리고 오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답은 다 더하니까 1, 2, 3 더하면 6 되고 6, 7, 8 더하면 저 21 되니까 27이 되는 거야. 몇 시냐?